자, 주어진 다항식이 x 더하기 1로 나누면 떨어진다 라고 했습니다. 그러면 x의 4제곱 더하기 2x의 세제곱 더하기 ax의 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4가 x 더하기 1이라는 인수를 가지고 있다. 그 말이지 뭐. 그쵸? 그럼 얘를 완성할 수 있지 않나? 못하네. 그냥 x에 마이너스 1 넣을게요. 마이너스 1 대입하면 1 빼기 2 더하기 a 빼기 b 플러스 4는 0이다. 그래서 a 빼기 b라고 하는 것은 마이너스 3일 수밖에 없다. 그 다음에 요걸로 나누면 마이너스 4라 했으니까 x에 1을 대입해보자 뭐 이런 뜻이겠지. 즉 여기에 x 빼기 1의 머식이 나머지가 마이너스 4라고 준 거기 때문에 1을 대입하면 1 더하기 2 더하기 a 더하기 b 더하기 4는 마이너스 4가 나올 수밖에 없다. 그래서 a 더하기 b라는 것은 7이 넘어가니까 마이너스 11. 그럼 두 개를 더하면 2a인데 마이너스 14, a라고 하는 것은 마이너스 7. 그래서 b라는 것은 마이너스 4라는 걸로 찾아낼 수가 있다. 이 말이 된 겁니다. 그러면 이제 노란 거에 채워가지고 얘가 마이너스 7이고 얘가 마이너스 4래. 그럼 x 더하기 1에 x의 세제곱 3차를 보니까 x세제곱이 나왔어. 얘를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x제곱만 해주면 완성이 됩니다. x제곱이 나왔는데 마이너스 7x를 만들기 위해서 마이너스 8x라고 써줘야 될 것이고 상수항 보면 플러스 4라는 걸 찾아낼 수 있는 상황이 됩니다. 그래서 여기서 얘를 인수분해하면 요게 되더라 이 말이거든. 그죠? 그럼 x에 뭘 넣으면 될까? 1 넣으면 안 된다는 게 뻔하고 마이너스 1 넣어도 딱히 안 될 겁니다. 그래서 2를 한번 넣어보면 8 더하기 4 빼기 16 더하기 4가 되니까 딱 0이 만들어지고 있다는 거죠. 그래서 이 주어진 식을 인수분해를 하면 x 빼기 2라는 인수를 가질 것이고 x제곱 3차를 보고 2차가 x제곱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2x제곱이 나왔어. 그럼 플러스 3x제곱을 만들어주면 된다는 뜻이 될 것이고 상수항을 보니까 4네요. 그럼 빼기 2로 끝났다 이 말이죠. 그래서 P값 마이너스 2, Q값 3, R값 마이너스 2 곱하세요.